안녕하세요. 이윤희 소믈리에입니다.
안녕.
어, 이번에 제가 간 와이너리는 스페인의 마르케스 데 리스칼이라는 와이너리인데요. 리오하 알라베사에 위치해 있는 와이너리인데 이번에 아우라 프로그램은 굉장히 교육적이었고요. 실제로 이론 공부만 하던 저에게 한번 보고 배운다는 거는 정말 큰 교육이 되었습니다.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 저희가 와인 공부를 배울 때 일교차가 크다고 하면은 굉장히 좋은 와인 산지다라고 배우잖아요. 근데 그걸 체감했다는 게 사실은 제일 좋았어요. 정말 낮에는 정말 덥고요. 밤에는 정말 춥더라고요. <laughs> 좋은 와인 산지였습니다. 리오하 알라베사. 굉장히 인상 깊었던 와인은 마르케스 데 리스칼의 바론데 시렐이라는 와인이었어요. 가장 old vine으로 생산을 하고 그랑 리제르바보다는 적게 숙성을 하지만 정말 깊고 풍부한 맛이 나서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정말 맛있었어요. <laughs> 아, 사실은 코리아 소믈리에 오브 더 이어의 삼 등을 하게 되었는데 좋은 성적을 거둔 거잖아요. 근데 좋은 성적을 거두고 나면 사실 크게 많이 달라질 거라고 하지만 크게 많이 달라진 점은 사실은 없어요. 근데 그래도 내가 어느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있고 앞으로 어떤 걸 공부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거에서는 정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와인비전에서 주최하고 있는 코리아 소믈리에 오브 더 이어 벌써 두 번째 참가했어요. <laughs> 일 회, 이 회 다 참가했는데 정말 저희처럼 레스토랑이나 바에서 일하면서 소믈리에를 꿈꾸는 저희 같은 사람들에게는 정말 더 할 나위 없이 좋은 기회거든요.
네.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저희 직원들도 같이 스터디하고 도전하고 하는 거에 대해서 이런 기회를 주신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 쭉 해주세요. 감사해요. <laughs> 제가 정말 하고 싶은 말은 저희처럼 레스토랑이나 바에서 근무를 하는 직원들 사실은 저희끼리 소위 쓰리디라고 말을 많이 하거든요. 감정적으로, 육체적으로 노동을 하기 때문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열두 시간, 열세 시간 서서 일하면서 집에서 또 책을 보고 와인을 배우고 무어, 와인뿐만 아니라 다른 무언가를 배우고 노력하는 거에 대해서는 정말 큰 박수를 보내고요. 정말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정말 같이 잘 되길 항상 응원할게요. <laughs> 마시자 매거진 치얼스! <laughs> 아, 다시 다시 <laughs> 이렇게.